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이 이번 2023 AFC 아시안컵에서 역대 최고의 팀 전력을 보유하고도 최악의 경기력을 보인 끝에 4강에서 최종 탈락했고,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현재 축구협회 내부 회의 결과 경질로 의견이 모아지면서 우리나라 대표팀에서의 커리어를 여기서 마무리할 확률이 매우 높아졌는데, 놀랍게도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오늘 전력강화위원회 회의에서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를 탓하는 이야기를 남겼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우리 대표팀은 이번 AFC 아시안컵에서 4강이라는 결과 자체만 놓고 보면 그렇게 나쁘지도 않을 수도 있는 성과를 거뒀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90분 기준 1승 4무 1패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성적을 기록하면서 허무할 정도로 무기력하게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우리나라 대표팀을 이끌었던 손흥민 선수는 8강전 호주와의 경기에서 후반 추가 시간에 PK를 얻어냈고, 연장전에는 프리킥으로 결승골을 터뜨리는 등 진작에 탈락했어야 할 대표팀을 어떻게든 4강전까지 끌고 갔지만 결국 4강에서 요르단 대표팀에게 굉장히 힘든 경기를 펼친 끝에 패배를 하게 되면서 거의 좌절에 빠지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지나간 일은 어쩔 수가 없고 이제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핫스퍼에서 다시 시즌을 이어나가야 하는데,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토트넘 핫스퍼 복귀전이었던 브라이튼과의 경기에서 팀을 위기에서 구해내는 결승골 어시스트로 다시 한번 클래스를 입증했고, 토트넘 핫스퍼는 4위 안착, 많은 부상 선수들의 복귀, 국가대표 차출 선수들의 복귀 등 호재가 잇따르고 있는 만큼 정말 기대가 될 만한 후반기 시즌이 남아 있는데요. 이렇듯 토트넘에서 바로 맹활약을 펼쳐주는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보면 대표팀에서의 약간의 부진은 뭐 사실 부진인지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손흥민 선수의 개인 실력이나 폼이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이 증명되는 일이 아닐까 싶은데, 놀랍게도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오늘 전력강화위원회 회의에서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를 탓하는 이야기를 남겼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AFC 아시안컵에서 기대에 못 미치는 경기력과 선수단 내분까지 드러낸 축구대표팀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자신의 거취 등을 논하는 대한축구협회 전력강화 회의에서 선수 탓을 한 것으로 전해졌다. 축구협회는 15일 오전 11시부터 서울 종로구 축구회관에서 전력강화위원회를 열어 아시안컵 결과를 비롯한 현안에 대해 논의한 끝에 클린스만 감독이 물러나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다. 이날 클린스만 감독은 미국에서 화상으로 전력강화위원회에 참석했다. 국내보다 해외에 체류하는 기간이 길다는 비판을 받아온 그는 아시안컵을 마치고 8일 귀국해 이틀 만에 미국으로 향해 비난 여론에 기름을 부었다. 전력강화위원회에 참석한 한 위원은 JTBC에 클린스만 감독이 이강인, 손흥민 때문에 경기력이 안 좋았다는 식으로 변명했다고 전했다. 클린스만 감독은 회의 참석 1시간여 만에 퇴장한 것으로 전해졌다. 전력강화위원회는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을 축구협회에 건의하기로 결정했다. 클린스만 감독은 지난해 2월 말 한국 대표팀 사령탑으로 부임한 지 1년 만에 불명예 하차 위기에 직면했다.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은 지난달 중순부터 열린 아시안컵에서 64년 만에 우승을 노렸으나 이달 7일 요르단과의 준결승전에서 0대2로 패배하며 탈락했다. 주장 손흥민을 비롯해 역대 최강 전력이라고 평가받은 대표팀이 목표로 내건 우승은커녕 기대에 못 미치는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클린스만 감독의 전술과 팀 운영에 대한 비판이 쏟아졌다. 이런 가운데 4강전 요르단 전날 저녁 손흥민과 이강인을 중심으로 선수들 간 내분이 있었다는 사실까지 알려지며 클린스만 감독의 팀 관리 능력에 커다란 구멍이 있다는 비판은 더욱 커졌다. 야, 정말 대단합니다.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데리고도 어떻게 이딴 소리를 할 수가 있나요?
이거 완전 미친놈 아니야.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는 이번 대회를 아예 초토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선수들이고 이를 활용하지 못한 것은 결국 클린스만 감독 본인입니다. 거의 무전술에 가까운 팀에서 개인 능력으로 팀을 호주전 승리로 이끈 손흥민 선수와 바레인전 승리를 이끈 이강인 선수에게 어떻게 이딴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참으로 낯짝이 두껍다는 생각이 들고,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의 불화 문제, 이것도 사실 감독이 선수단을 장악해서 분위기를 조성해줘야 하는 부분이지만 클린스만 감독은 저녁 식사도 니네들 알아서 해라는 식으로 방관을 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결국 탁구 사건도 클린스만 감독의 방관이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더 역겨운 것은 애초에 한국 대표팀을 이끌고 6경기에서 1승 4무 1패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졸전을 기록하고도 자신이 아시안컵에서 성공했다고 하더니 대표팀 선수들에게는 냉혹하게 탓을 해버리는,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타인에게는 엄격한 내로남불의 모습이 아닐 수 없는데요. 어떻게 감독이란 사람이 이렇게까지 무책임하고 비양심적이고 뻔뻔하고 철면피 같은지 신기할 정도의 소식이었고, 대체 이딴 감독을 왜 연봉 30억 원 주고 데려와서 아시안컵 망치고 위약금도 줘야 하고 하는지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우리나라 대표팀의 전력은 경기장에서 보여주지 못해서 그렇지 역대 최강이 맞습니다. 손흥민 선수와 김민재 선수는 소속팀으로 복귀하자마자 아시안컵보다 더 큰 무대에서 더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죠. 결국 이번 아시안컵 실패는 전적으로 클린스만 감독의 탓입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남 탓을 해서는 안 되는 사람이고, 이제 이딴 인터뷰를 남긴 이상 만약 경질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대표팀 선수들과의 신뢰는 완전히 무너졌다고 할 수 있겠네요. 정말 이딴 감독에게 희생된 한국 축구의 역대급 황금 세대가 너무나도 아깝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아시안컵을 클린스만 감독에게 맡긴 것은 한국 축구에 두고두고 회자될 만한 역대급 실수로 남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